안녕하세요. 물리 가르치는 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외대부고 설명회 겨울방학 때 어떻게 진행을 하는가, 그리고 이제 개정 물리랑 개정 전 물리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김훈이고요. 제가 이제 23살부터 강의를 했고, 이제 내년이면 30살이고 7년을 꽉꽉 채워서 수업을 좀 많이 했습니다. 나름 이제 베테랑 강사고요. 제가 23살부터 강의를 하다가 26살 때 이제 대성마이맥이라는 학원에서 이 과학 강사 공개 선발이라는 대회를 했어요. 상금 1억을 걸고 진행을 했던 거고, 약간 뭐 오디션, 뭐 미스터 트롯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시험을 다 거쳐서 전국 1위를 하게 되었고요. 자, 제가 이제 최초로 첫 해에 들어왔을 때 외대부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내신 수업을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첫 해에 한 5명 정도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해는 30명, 이제 세 번째 해는 80명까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성장이 많이 큰 그런 강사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고, 현재는 강남대성학원이라고 해서 이제 재수종합학원 전체 모든 관을 다 출강을 하고 있고요. 대치 두각학원, 비전 21학원, 대치 138 전부 다 대성 계열의 학원입니다. 대성 계열의 단과 학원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올해는 대성마이맥에서 인터넷 강의 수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어려 보이고 좀 믿음이 안 갈 수도 있겠지만요, 생각보다 탄탄하고 실력 있고 좀 이렇게 야무진 그런 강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에서 가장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개정 전 물리랑 개정 후 물리에 대해서 좀 차이점을 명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단원 구성이 좀 재조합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거든요. 일단 물리학 1이라는 것이 있고 물리학 2라는 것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원래는 2학년 동안에 물리학 1을 했고요. 3학년 동안 물리학 2를 했는데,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하게 집중이수제로서 물리학 1을 한 학기 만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상대평가였고요. 이거는 지금 절대평가였어가지고 사실 내신에 있어서 물리학 2의 중요도는 많이 떨어졌어요. 왜냐면 어지간하면 다 A등급 맞을 수 있도록 출제를 하셨으니까. 근데 이제 물리학 1에서 보통 변별이 일어났기 때문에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에 남들은 1년 동안 할 거를 하느라고 외대부고 학생들이 정말 정말 많이 힘이 들어 했었어요. 자, 근데 이러한 물리학 1, 물리학 2가요. 개정이 되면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일반 선택 물리학이랑 진로 선택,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면 물리학 1이요, 이 물리학으로 그대로 넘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물리학 2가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로 쪼개졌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뭔가 보시기에는 3등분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요거가 교과서상으로 200페이지 분량, 200 몇 페이지 되고요. 요거는 각각 100페이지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실은 이 파트랑 요 두 파트 이게 딱 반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에는 절대평가로 나왔던 물리학 2가 쪼개지면서 상대평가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상대평가기 때문에 물리학 2의 어떤 중요도가 많이 높아졌고 학생들의 어떤 학습 부담에 있어서 많이 좀 커졌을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clears throat> 고교학점제에서는 진로 적합성이라는 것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물리학과 이제 진로 선택인 요거 두 개를 선택을 같이 하셔야지만 학교에서 좀 가산점을 받을 수가 있고, 이제는 서울대 포함해서 주요 상위 8개 대학에서 전부 다 수능으로만 대학을 갈 수 있는 시대는 사라졌습니다. 서울대에서는 40%가 내신 성적을 보게 되고요. 근데 그 내신 성적에서는 원래는 9등급제였는데 이제 5등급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5등급제에서의 1등급 선택자, 1등급인 학생들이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같은 1등급이라 할지라도 어떤 과목을 선택했고 어떤 과목에서 1등급을 받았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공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는 물리학이 엄청나게 중요해진 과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겨울방학 커리큘럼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 부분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원래 기존의 겨울방학 때는 물리학 1에 대한 내용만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면 원래 이번 겨울방학도 물리학만 하냐? 아마 대부분의 어떤 선생님들은 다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저는 물리학과 역학과 에너지를 같이 진행을 합니다. 요게 지금 2학년 1학기 때 나오고요. 얘가 2학년 2학기 때, 얘는 3학년 1학기 때 나오는데 제가 지금 요거까지 같이 진행을 하는 이유는 물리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역학이 떠오르시죠? 물리하면 역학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물리학에 있는 이 힘과 에너지, 그리고 역학과 에너지에 있는 시공간과 운동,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역학인데요. 요 두 개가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학년 2학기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 역학과 에너지에 있는 역학을 배우면, 특히 옛날에 물리2에 있었던 역학을 배우면 친구들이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대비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물리학에 있는 역학과 역학과 에너지에 있는 역학이 연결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번 겨울방학 때부터 미리 진행을 할 거고, 이거를 같이 진행을 하면서 물리학에 있는 이 파트는 비교적 쉬운 파트인데 그 중에서도 좀 어려운 파트가 있어요. 그 파트에 대해서까지 같이 9주 동안 진행을 하는 게 이번 겨울방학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주차부터 4주차까지는 물리학 파트에 있는 역학이고요. 5주차, 6주차가 이제 역학과 에너지에 있는 역학입니다. 이 파트를 총 6주 동안에 물리 전체의 역학을 다 일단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7, 8, 9주차 동안에는 여기 물리학에 있었던 요 비교적 쉬운 단원들에서 굵직하게 중요한 것들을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해야지만 역학과 에너지 파트가 2학년 2학기 되어서 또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수업을 구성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내신 대비 학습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미리미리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기존에는 물리학 1만 좀 열심히 하면 됐지만 이제는 물리 전체를 다 잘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워낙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2학년 들어가서 학기 중에 딱 시작을 한다? 이거는 거의 점수를 처참하게 받겠다라는 거랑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원래부터 겨울방학 시기가 물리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에 너무 중요했지만 이번엔 더더욱 중요해졌다. 겨울방학 때 꼭 미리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겨울방학 때 듣는 수업을요, 학기 중으로 같은 선생님으로 연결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리학이라는 것이 선생님들마다 풀어나가는 방식이 다 달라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는 어떤 수업 듣고 학기 중엔 또 어떤 수업 듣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버리면은 아이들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워질 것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겨울방학 때 들었던 선생님을 끝까지 가지고 가서 1년 동안 완성을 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정확한 개념의 이해 필요합니다. 정확한 개념의 이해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해요. 수업을 들으면 대부분 잘합니다. 근데 이제 물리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사실 이것 때문이거든요. 문제에 적용이 되는 개념, 그러니까 이걸 개념의 체화라고 저는 부르는데 이 문제에서는 어떤 개념이 적용되는 것인가 이거를 학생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개념 공부를 할 때요, 그냥 개념만 하시면 안 되고 문제랑 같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문제를 보면서 이런 정보가 있을 때는 이 개념을 떠올리자 까지가 개념 공부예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 강사고요. 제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특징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스킬을 활용한 깔끔하고 빠른 문제풀이. 자, 이건 이제 어떤 친구는 역학 문제를 뭐 10분 동안 푸는 친구가 있는 반면 어떤 친구는 뭐 한 1, 2분이면 푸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가 그 1, 2분 만에 푼 친구가 머리가 굉장히 비상해서 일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 친구가 모르는 어떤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스킬적인 부분. 그런 스킬적인 부분들까지도 우리 학생들이 수업을 통해서 잘 얻어 가셔야지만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 한 가지 예시를 통해서 방금 말했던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보면요. 이게 지금 뭐 대표적인 역학 문제고요. 사실 뭐 수능에 나왔던 문제인데 내신에서도 활용이 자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사실 우리는 역학에서 배우는 기본 개념들이 이렇게 별로 없어요. 화학, 생물, 지구과학에 비해서 훨씬 양이 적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것들 개념을 잘 안다라고 착각을 하죠. 보통 공식 말해봐 하면 공식 잘 말합니다. 평균 속도 뜻 말해봐 하면 잘 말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도대체 이 문제에서는 어떤 개념이 활용될 것인가, 어떤 식으로. 그거를 몰라서 못 풀어요, 문제를. 그렇기 때문에 평균 속도라는 것을 공부를 할 때 뭐 누군가는 걸린 시간분의 변위야 라고 하고 끝내는가 반면 누군가는 평균 속도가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뭐 처음과 나중에 절반값이고 중간 시각에서의 순간 속도다. 그래서 보통 시간과 공간 정보가 나와 있을 때는 평균 속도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고, 뭐 타점 기록계에서는 평균 속도를 활용해서 순간 속도를 바꿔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술술술 나오는 학생이 있거든요. 당연히 전자인 학생들은 문제를 못 풀고요. 후자인, 그러니까 개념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것까지 아는 친구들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 수업의 첫 번째 포인트는 그 개념의 체화, 즉 문제에 적용이 되는 개념을 좀 강조하면서 수업을 잘 이끌어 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렇게 좀 체화가 된 친구들은 이 문제를 읽으면서 이러한 개념들이 활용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깨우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문제 그림에다가 이렇게 뭐 표현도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거죠. 근데 그거가 되면요, 이렇게 정석적으로 잘 문제를 풀어나가요. 근데 사실 이렇게 문제를 풀고 있으면 되게 좀 뿌듯할 것 같잖아요. 옆에서 어머님들이 이제 아이가 풀고 있는 거 보는데, 야, 너는 물리 정말 잘한다. 물리 잘하는 사람들 맞고요. 학문에 대한 이해도 풍부한 사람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내신의 어떤 상대평가 이런 거에 이제 우리가 뛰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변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 압박을 주면서 변별을 해요. 그래서 이 똑같은 문제를 풀더라도 이렇게 줄을 엄청나게 길게 써가면서 푸는 풀이는 최대한 지양을 해야 되고, 저희는 이제 이 빠르고 간결한 풀이를 통해서 한 세 줄, 뭐 두세 줄 컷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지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도 저희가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이런 어떤 문제풀이에 대해서 연구는 제가 정말 많이 했고 굉장히 빨리 푸는 방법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수업을 들으면 정말 효과가 클 거예요. 뭐 제 강의 특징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하면은, 자, 뭐 제 입으로 좀 말하긴 그렇지만 한번 이거 읽어보시면, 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압도적인 강의력. 근데 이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설명회를 하거나 이렇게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제 수업을 소개하는 거에 대한 수업을 가장 못해요. 약간 제 성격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나? 약을 판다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걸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수업은 진짜 못하는데, 제가 이제 학생들 앞에서는 진짜 날라다닙니다. 엄청나게 잘해요. 학생들이 딱 한 번 들으면은 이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 수업에서 뭐 졸거나 딴짓을 하거나 좀 이런 학생들은 보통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그 배움, 깨달음의 재미를 느낄 거거든요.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렇게 풀구나. 재밌네. 요런 식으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업을 듣게 되는 그런 강의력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체계화된 일관된 풀이에요. 자, 이거는요, 제 수업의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리를 저희가 공부를 해봤자 몇 년 공부합니까, 학생들이?
적으면 1년이고요. 많아도 2, 3년이에요. 근데 이제 물리를 가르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물리를 몇 년 했을까요? 20년, 30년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물리를 가르치는 강사 입장에서는 어떤 문제를 딱 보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풀면 되잖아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그래버리면 친구들이 못 따라가요. 그거를 체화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모든 문제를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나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당위성을 부여해요. 내가 지금 이 문제를 보고 이렇게 풀 거거든? 그냥 막 풀지 않아요. 선생님이 수업 때 이런 개념이 나오면 어떤 거 떠올리라 했지? 이런 문구가 있으면 어떤 걸 떠올리라 했지? 이런 식으로 다 당위성을 부여해 나가면서 친구들에게 그걸 일단 납득을 시켜주고 충분히 자기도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심어줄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방식으로 모든 문제를 다 풀어나가는 그런 풀이가 제 강의의 특장점이고 그렇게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금 말했다시피 이제 빠르고 간결한 풀이 스킬적인 부분들을 많이 잘 알고 있어요. 제가 문제를 굉장히 빨리 잘 풀거든요. 아까 이제 과학 강사 공개 선발에서도 시험을 통해서 온 건데 시간 30분 재고 물리시험지를 같이 풀고 강사들 중에서도 굉장히 1등으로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빠르고 간결한 풀이를 알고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친구들에게 잘 전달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문사 없는 행동 강령. 그러니까 물리를 잘하거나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인데 실수쟁이들이에요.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자기 머리를 믿고 약간 깝친다라고 할까요? 약간 그냥 이거를 이건 이러니까 이래버리거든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실수할 포인트들이 있는 문제들을 본인이 스스로 잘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이 나왔을 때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런 행동 강령들을 제시해주는 수업까지 알차게 잘 수업을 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 교재는 보통 이제 세 가지가 나갑니다. 주교재, 부교재, 판서노트. 주교재는 뭐 개념적인 내용들을 자세하게 써놨고 뭐 이런 개념 팁에서 완전 꿀팁 같은 것들을 제가 다 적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교재라고 해서 앞으로 저랑 겨울방학 때부터 학기 시작할 때까지 매주 한 권 책으로 받을 거예요. 한 80문제 정도가 들어있는 문제집을 매주마다 주간지 형태로 받을 건데 거기에는 스텝별로 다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1스텝, 2스텝, 3스텝. 그 스텝 구분이 안 되어 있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은 학생들이 첫 번째 페이지에서 어려운 거 만나면 안 풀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난이도 순서대로 배열을 쭉 해놨고 1스텝, 2스텝까지는 수업을 듣고 열심히 노력을 하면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반드시 완수를 해야 되고 3스텝 같은 경우는 뭐 내신에서 한두 문제 변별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고난이도 문제들 같은 경우를 3스텝에 넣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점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를 많이 풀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모든 주간지에는 제일 뒤쪽에 이렇게 모든 전 문항에 대한 손해설을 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손해설을 넣어놓는 이유는 학생 여러분들이 줄글로 된 해설만 보다 보면은 일단은 당위성이 부여가 잘 안 돼서 납득이 잘 안 갑니다.
그리고 풀어나가는 방식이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저는 똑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풀 때 요 손해설을 보면은 선생님은 어떻게 풀었는가 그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자료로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all color 좀 자세하게 문제 정보를 보고 이럴 땐 이거 떠올리라 했지 라는 식으로 전문항 손해설지를 나눠드릴 예정이고, 이 부분들이 외대부고 학생들이 엄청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 부교재입니다. lecture note, 판서노트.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외대부고 친구들이 엄청 좋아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판서노트예요. 이거는 제가 수업 때 한 이 필기 판서 내용을 글자 토시 하나 빠짐없이 그리고 순서 이상 없이 다 그대로 옮겨놓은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이 부분을 제가 적어놓은 이유는 이 물리 공부를 하다 보면은 판서를 필기하느라고 이해를 놓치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제가 잡고자 최대한 이해를 못할 정도로 필기를 할 거라면은 그냥 필기를 하지 마시고 이해에 초점을 맞춰라. 수업 때만큼은. 내 수업을 그냥 열심히 들어라. 그럼 끝나고 나면은 어차피 판서노트는 그대로 있으니까 스프링 책자로 나와서 되게 조그만하게 예쁘게 드릴 거거든요. 수업을 다 듣고 한번 읽으면서 수업 내용을 복귀해보는 용도로서 활용을 하라는 의미의 판서노트를 만들어줬고, 아무래도 범위가 워낙 많고 또 이제 외대부고 학생들 어떻습니까? 학기 중에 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복습을 잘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판서노트를 계속 누적적으로 읽으면서 수업을 한 번 더 듣는 효과를, 두 번, 세 번 듣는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도록 누적 복습에도 활용을 잘할 수 있도록 이런 lecture note, 판서노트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꼼꼼하게 모든 내용을 다 적어놨으니까 아마 우리 학생들에게 엄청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 수강후기를 제가 몇 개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거를 넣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좀 넣어보자 해서 넣어봤습니다. 뭐 참고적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물리학 선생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뭐 이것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최고다 이거죠. 네. 뭐 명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 지침을 제시한다. 뭐 일관성이 있다. 학생이 잊을만 하면은 효과적인 습관과 방식을 상기 시작시킨다. 뭐 이런 내용, 뭐 좋은 내용에 대한 어떤 수강 후기고, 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이 수업에 몰입되는 정도가 차원이 다르대요. 차원이 다르긴 할 겁니다. 그냥 무조건 몰입이 될 거라서 첫 수업을 딱 들으면 눈치를 바로 알 거예요. 그냥 보내주시면 학생들에게 그 감동을 선사하겠습니다. 수업에 몰입이 된다. 강의력이 뛰어나다. 뭐 물리는 기문이다. 이거 하나 외우시면 되겠네요. 물리는 기문이다 라는 것을요. 네. 그리고 이제 그냥 듣고만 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른대요.
뭐 이런 식으로 제 수업에 대해서 준비를 엄청 열심히 하고, 전 또 이제 우리 학생들하고 엄청나게 활발하게 소통을 해 나가면서 수업을 하는 그런 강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저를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후회 없는 1년, 물리학 내신만큼은 아, 김훈 듣기를 잘했다 라는 그 생각을 무조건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클리닉이 좀 잘 못 오잖아요. 친구들이 평일에 기숙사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평일 중에 거의 대부분을 줌 클리닉을 배치합니다. 줌 클리닉 같은 경우는 학생 한 명당 한 20분씩 잡고 한 명씩 줌 강의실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줌 강의실로 들어와서 그간 못했던 질문들, 그리고 뭐 문제 질문들, 이런 것들을 받는 시간을 충분히 그 누구보다 많이 마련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마 외대에서도 많이 좋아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질문을 잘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 한 명도 모르는 것을 질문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그런 식으로 제가 마련을 할 예정이니까, 겨울방학도 중요하고 학기도 중요하잖아요. 겨울방학부터 시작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겨울방학 때 안 하고 학기 중에 넘어오면은 조금 더 힘들거든요. 겨울방학부터 9주라는 시간 동안에 전체 내용을 가닥을 잘 잡고, 그리고 이제 외대에 대해서 대비를 한 학기 동안에 이제 1년 동안에 잘하면 반드시 1등급 또는 만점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믿어주시고 맡겨주시면 제가 잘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훈이었고요. 수업은 토요일 오후에 진행을 합니다. 토요일 오후 2시부터 시작을 할 예정이고, 네, 학원 홈페이지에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요. 관심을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